진짜 쬐끄만해. 여긴 누구 방이었던 거지? 어? 여기 예전에 내 방 아니야? 전에 내 방에서도 이런 창문 보였었는데. 혹시 이웃사촌 방인가? 아, 더워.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덥지? 아. 저기요. 저기요, 내 말 들려요? 저기요. 아무도 안 계세요? 어?
어떻게?
어, 거기 그쪽 방이에요?
네, 그럼 거기가 서우 씨 방?
네, 맞아요. 아, 늘 이 창문 보면서 여긴 어딜까 생각했는데 어, 왜 여태 몰랐죠?
글쎄요. 내가 없을 땐 거긴 비어있던 창고방이었고 난 늘 잠만 자고 나가서 그랬나 봐요.
아, 네.
어, 잠깐만요. 어, 예연아. 뭐? 한국에 왔다고? 아, 지금 어딘데? 아, 그래, 알았어. 거기로 갈게.
누구예요?
팜투마켓 공동대표예요. 나랑 친한 친구야.
친구?
빨리 가봐야 돼서 다음에 봐요.
네, 가세요. 여사친인가? 이름이 여자 같았는데. 바로 앞이 그쪽 방이란 말이지? 이제 자주 볼 수 있겠네?
어? 벌써 가게?
응, 처리할 일이 많아서.
어, 야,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어? 며칠은 자고 가지, 얘. 엄마 서운해.
죄송해요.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라서. 이제 가까이에 있으니까 자주 올게요.
그냥 여기서 살면 되지. 집은 왜 구했어? 서초동에 오피스텔 있다니까 굳이 변두리 동네 원룸을.
나는 그게 편해. 바쁜 일 끝날 때까지만 거기서 지낼게요. 그럼 나 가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스톱, 스톱, 스톱.